여러분 하잇! 오늘은 첫사랑에게 냅다 고백 갈긴썰 끼려왔어요. 때는 바야흐로 제가 고등학생 때였어요. 제가 학교 근처에 있는 수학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우리 학교 동갑인 남자애랑 같은 반이 됐어요. 당시 남자랑 여자랑 분반이었기 때문에 서로 모르는 사이였어요. 말을 주고받은 적도 거의 없어서 친해지지도 않았고 저는 그 친구를 수학 잘하는 같은 학교 남자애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학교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울면서 학원에 갔거든요. 그 상태로 그 친구랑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게 된 거예요.
너무 쪽팔리고 나한테 말 걸면 너무 싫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레알 아무 말도 안 걸고 내리자마자 자기 갈 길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때부터 저의 짝사랑이 시작됐어요.
나에게 관심이 일도 없는 저 남자를 가지고야 말겠다.
그날 이후로 저의 flirting skill을 발동하게 됩니다. 수학 학원에서만 보는 게 너무나도 아쉬워서 문제집 답지 잃어버렸다고 뻥치고 빌려달라고 찾아가고 찾으러 올 때까지 일부러 안 돌려주고 버티고 복도에서 물 마시는 거 발견하면 뒤에 가서 기회를 엿보다가 톡 치고 도망가고 그랬다염.
근데도 그 친구는 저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고요? 2탄에서 이어서 끼려 볼게요.